응원합니다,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 o r d 선의 s fellas. Keep it together. 기가 있습니다 전투기는 결국 무리한 비행으로 통제력을 잃고 추락하고 맙니다 이번 드라마의 주인공 마이클 퀸은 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공군 대위입니다. 전쟁터에서 복귀한 마이클은 공군 산하연구단체에서 프로젝트 블루북이란 비밀 임무를 수행하는 중입니다. 프로젝트 블루북은 1940년대부터 미국 전역에서 UFO 목격담이 수많이 이어지자 미정부와 공군의 지원하에 엘런 하인의 박사와 마이클 퀸 대위가 과학적인 측면에서 진상을 밝히려고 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동안 여러가지 사건 조사가 있었는데 그중 1년 전에 워싱턴 해적문화 사건은 앨런 박스와 마이클에게 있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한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펜타곤과 백악관 상공에 비확인 비행물체가 나타나자 마이클은 직접 전투기를 타고 그 비행물체를 향해 출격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본 것과 같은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사람들과 진실을 왜곡하려는 상부의 행동, 그리고 프로젝트 블루북의 창립자인 하딩 장군이 자신들에게는 말하지 않는 어떤 거대한 비밀이 있음을 직감하고 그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 UFO를 믿지 않는 척합니다. 즉워싱턴회전문마 사건을 저산수성 침해라고 발표하며 하딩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딩의 신복이 되어. 미국 전역에서 발생한 UFO 목격담과 외계인 사건을 조사함으로 그것의 진실을 알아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To be of. But that 어느 날 하딩의 집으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정체를 밝히지 않는 상대는 로스웰 사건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고 그 증거를 세상에 공개하겠다고 협박합니다. 로스웰 사건은 당시로부터 6년 전인 1947년 뉴멕시코주 로스웰에 추락한 비행기 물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때 정체불명의 물체가 로스웰 인가에 추락했는데 미군은 처음엔 UFO라고 발표했다가 나중에는 비밀리에 띄운 실험용 기구가 추락한 거라고 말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때 로스웰 사건을 수습하고 언론에 발표를 했던 책임자가 바로 하딩 장군입니다. 하딩은 마이클을 호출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함께 로스웰로 가서 이 어처구니없는 협박범을 잡아내자고 합니다. 로스웰에 도착한 마이클과 에일런은 그 당시 사건 보고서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시험용 기구의 추락으로 생긴 단순한 오해라고 하기에는 그들이 접할 수 있는 정보가 너무나 제한적입니다. 그때, 로스엘 근처 사막에서 커다란 폭발로 보이는 화재가 발생했다는 보고가 들어옵니다. 하딩과 부하들은 재빨리 해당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그곳에서 거꾸로 매달린 성조기와 뭔가가 담긴 상자를 발견합니다. 1947, 하딩은 마이클에게 이 협박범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며, 이자가 어떤 헛소리를 할지 몰라도 자신들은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명할 수밖에 없다며 반드시 범인을 잡으라고 말합니다. 마이클과 앨런은 방송국에는 6년 전 사건에 대한 정보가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방송국으로 향합니다. 방금 전 사고에 대해 물어보는 방송국. 마이클은 공군의 허락 없이는 그 무엇도 방송하지 말라고 말하는데. 로스웰 사건 당시 미확인 비행물체의 추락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고, 목격자의 공포에 질린 신고 내용을. 방송국은 그대로 라디오로 내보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해당 방송을 듣고 공포에 질리게 되었고, 나중에 공군이 개입해서 방송국을 협박하며 사건을 무마시켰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런 내용이 공군의 공식 보고서에는 올라오지 않았고, 마이클은 이런 이야기를 헛소문이라 생각했습니다. 하딩은 6년 전 비행기가 떨어진 농장의 주인, 마이크 코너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마이크는 자신이 작성한 편지가 아니라고 하죠. Wrote this? 마이클을 끌고 가는 병사들. 하딩은 범인으로 의심되는 모든 사람을 잡아들이려고 합니다. 마이클과 엘런은 방송국에 최초로 신고를 했던 덩칸부커를 찾아갑니다. 이상함을 느끼고 집에 들어가는 마이클. 그런데 그의 책상에는 로스의 사건에 대한 많은 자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수 있는 것은... 보고서에는 나오지 않는 또 하나의 추락장소가 있었다는 겁니다. 덩카는 자신이 목격한 걸 이야기합니다. 그날 자신은 전 여자친구인 주디와 함께 있었고, 두 번째 추락장소에서 비행물체를 확실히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뭔가가 해치를 열고 나오려는 것을 보고 겁이 나서 현장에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나중에 하딩 장군이 자신을 찾아왔고 이것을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거액을 제시했는데 자신은 사인하지 않으려 했지만 겁을 먹은 주디가 사인을 했고 자신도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지만 그때의 충격으로 결국 헤어지게 되고 자신은. 페인 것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딩이 마을 사람을 협박했다는 건 무엇인가 숨기려는 게 있다는 이야기죠. 마이클은 하딩을 찾아가 로스웰 사건에 대해 숨기는 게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때 하딩이 잡아온 또 다른 용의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로스엘 사건 때 보초를 섰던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이 아닌 앨런이 설득해서 이자가 목격한 로스엘 사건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무엇인가 이상한 걸 발견하고 명령대로 총을 쏘는 남성, 그리고 자신이 쏜 시체를 빼돌려 집앞 공터에 묻어 놨다고 말합니다. 그때 시내에 UFO가 추락했다는 보고가 들어옵니다. 이 사건의 범인은 덩칸이었습니다. 덩칸은 하딩 때문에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자신의 삶이 나락으로 떨어졌다며 그때의 앙심으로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된 거라고 말합니다. 하딩은 마이클에게 당장 덩칸의 집으로 가서, 수상한 물건을 찾으면 병사들 몰래 자신에게 보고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이 모든 게 관측 기구에서 발생한 단순한 오해라고 했던 하딩. 수상한 물건이 나올까봐 걱정을 한다는 건 상당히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엘런은 오전에 자신들이 덩칸의 집에 갔을 때 수상한 물건은 없었다며 덩칸의 집이 아닌 군인이 묻었다는 시체를 확인해 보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외계인일 것으로 보이는 뼈를 발견합니다. 뼈를 가지고 검시소로 가서 조사를 하는 마이클과 앨런 그런데 검시소 직원도 로스웰 사건 때 이상한 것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사건 날 공군으로부터 아이용 관 다섯 개를 가져다 달라는 전화를 받고 그는 공공 기지로 갔습니다. 그런데 공공 기지는 전쟁이 난 것처럼 정신없어 보였다고 말합니다. 한편 하딩은 덩칸을 고문합니다. 그리고 덩칸은 로스웰 사건에 대한 모든 의혹은 자신이 조작한 거짓말이고, 그날 UFO 추락은 없었다는 방송을 하기로 합니다. 앨런과 마이클은 그때 공군기지에 있었던 간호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녀는 어디론가, 급하게 떠나려 하고 있습니다. 앨런이 발견한 필름에는 믿을 수 없는 것이 찍혀 있습니다. 앨런은 이것이 던 칸의 계획임을 눈치챕니다. 던 칸은 하딩이 자신을 카메라 앞에 세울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생방송 도중에 이 필름을 공개하고 외계인의 존재를 공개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이 간호사는 던칸의 전 여자친구였고, 생방송을 하는 관계자와 간호사, 그리고 던칸 모두 과거에 하등에게 협박받은 것에 양심을 품고 계획한 작전이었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은 건 똑같은 마음이지만, 마이클은 아직 사람들이 외계인의 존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며 이 계획을 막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혼란을 막기 위해 진실을 밝혀야 하지만 그 진실로 인해 더큰 혼란이 올 수도 있는 법이죠. 하지만 앨런이 필름을 바꿔치기 했고 마이클이 기지에 다녀오는 동안 간호사를 방송국에 보내준 앨런. 마이클은 재빨리 상황을 파악하고 방송국으로 출발합니다. 방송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마이클은 마지막에 마음을 바꿔 비디오를 공개하기로 하고 방송을 막지 않습니다. 비디오가 공개되고 카딩은 카메라를 부셔버립니다. 그때 앨런이 나타나 사태를 수습합니다. 필름은 조작된 것입니다. 앨런은 비디오를 보고 이것을 한눈에 눈치챘던 거죠. 누구보다 진실을 알리고 싶은 앨런이지만 이런 식으로 밝혀지는 건 누구보다 원치 않았던 거죠. 앨런이 말합니다. 그렇게 로셀 사건의 진실은 또 어둠 속에 묻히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프로젝트 블루북은 유명한 UFO 사건을 소재로 한 미스터리 드라마입니다. 실제 미군군에서 실행됐던 비밀 프로젝트이고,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마이클 데위와 앨런 박사도 실제 인물을 소재로 하였습니다. X파일처럼 미스터리하지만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를 소재로 하고 있고, 실제 미약인 비행물체로 확인된 사건과 조작으로 밝혀진 사건들도 나오는데, 이것을 과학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며 이야기를 풀어가는 게이 드라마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외계인이 직접 등장하는 것도 아니고, 시원한 결말을 내주는 것도 아니어서 각 에피소드의 마무리가 싱겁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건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로스웰 에피소드는 프로젝트 블루북 시즌2의 1, 2화의 내용입니다. 국내에서 정식으로 보는 방법은 웨이브의 시즌1이 올라와 있으니 조금만 기다리시면 시즌2를 올려줄 거라 생각합니다. 반가운 얼굴이 많이 등장하는 드라마입니다. 배우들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UFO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유명한 사건을 소재로 한다는 점에서 많은 매력을 느끼실 거라 장담합니다.